청와대 입 이정현 홍보수석, 채동욱 전 총장 뒷조사는 안 했다고 하더니 결국 거짓임이 들통났습니다. 경찰이 개인정보 불법 유출 과정에 이 청와대가 개입한 정황을 알고서도 청와대 비서관들을 감히 부르지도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게 공화국인지 왕조국가인지 참 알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청와대 차원의 최 총장 찍어내기 의혹이 드러나자 청와대가 이 수사를 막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깨어있는 시민들, 검찰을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는 수밖에 없을 듯합니다. 작년 칠월 데일리 고발뉴스가 촛불 집회 참가자들에 대한 경찰의 채증과 출석 요구가 초스피드로 이루어진 점을 들어 불법 채증과 불법 데이터베이스 운용이 의심된다는 보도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의혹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이 법적 근거도 없이 전국 시군구 통합관제센터에 상주하며 씨씨티비를 통해 시민들의 일상을 들여다봤다고 합니다. 이분들 씨씨티비 카메라를 불법적으로 조작해서 이 시위대의 얼굴을 채증했다고 하는데요. 오늘 국회에서 영상정보 시스템에 의한 인권침해 증언대회가 열렸습니다.
집회 시위를 특히 감시하는 목적으로 사용되는 굉장히 큰 어, 문제입니다. 지금 현행 개인정보보호법은 정치적 의견을 수집하는 것을 민감정보 수집으로 보고 어, 원칙적으로 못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특히 교통감시용으로 설치된 씨씨티비, 문화재 관리용으로 설치된 씨씨티비를 집회 시위용으로 감시하는 것은 중대한 인권 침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모든 원인이 되고 있는 안전행정부의 관련 규정도 어, 개정이 돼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 서비스와 전국의 서비스 센터들이 안전보건 관련법을 상습적으로 위반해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오늘 반올림 등 시민단체들은 기자회견을 통해 현장 안전 점검 실태 조사를 벌였더니 이 법 위반 실태가 심각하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이 노동자의 건강과 목숨을 팔아 돈벌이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성토가 이어졌습니다.
저희 센터 내에서 이런 안전바나 안전장비 이런 것들을 지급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면 아, 거의 이제 끝날 때쯤 지급을 한다거나 아니면 없다는 이유로 지급을 안 해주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또한 개인이 구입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도 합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께 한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어, 사람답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 인간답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법과 원칙을 들이대지 마시고 이렇게 법을 무시하고 헌법을 유린하는 삼성 재벌에게도 법과 원칙을 반드시 적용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정권의 나팔수로 전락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이 둘 사이에 가려 그동안 비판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에스비에스가 결국 도마에 올랐습니다. 십 년 전 발뉴스 이상호 기자가 고발했던 에스비에스와 대주주 태영의 유착이 다시 문제가 된 것입니다. 당시 두 번이나 재허가가 보류되고 적잖은 돈도 내놨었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봅니다. 지난주 청와대 규제개혁 끝장 토론과 관련한 보도에서 토건족 태영그룹의 이익을 대변하는 이 편파 보도를 일삼았다고 언론단체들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SBS 보도 규탄한다. 규제는.
그리고 이번엔 특히 이제 규제개혁 관련한 시리즈까지 보도하는 걸 보고서는 아, 안 되겠다. 결국은 본색을 드러내는 거구나. 상업 자본, 그러니까 소유주가 상업 자본, 자본이 소유주잖아요. 그래서 그 어, 본색을 드러내는 그런 보도 태도를 보이고 있고, 결국은 청와대, 결국 홍보 방송으로 전락하고 있는 건 아닌가.
박근혜 정부의 인사 시스템이 또 말썽입니다. 청와대 강병규 안전행정부 장관 후보자의 위장 전입, 농지법 위반 등 탈법 사실을 미리 알고도 임명을 감행한 건데요. 청와대에 제출하는 답변서에 이미 불법 사실들을 시인했는데도 이를 무시하고 국회에 청문 요청을 강행했다는 겁니다. 청와대도 청와대지만 강병규 후보자, 주민등록법을 위반해놓고도 해당 법을 시행하는 기관의 장관 후보자로 나설 수 있는 그 강심장이 역겹다는 지적입니다. 난 법을 어겼지만 니들은 지켜라, 그런 얘긴가요? 별에서 온 그대의 천송이처럼 쏘리 이 한마디로 끝낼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고발뉴스였습니다.